견적 언제 낼 거야?
그러게요. 이거 나야지 내지.
이제 좀 날 때 되지 않았냐?
형이 사이드를 칠 때요.
응.
이렇게 쳤으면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, 이렇게 가야 되는데, 형은 탁 치면 이게 먼저 넘어가, 이렇게. aileron이 먼저 이렇게 넘어가.
너도 힘 없어 봐. 빨리 빨리 받쳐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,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넘기라는 거지.
좀 가면서 힘이 쫙 빠져.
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팍 RPM을 살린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야 돼. 중립에 한번 놓고 팍 중립에 놓고 다시 이렇게.
그걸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냐?
아니 근데 이게 너무 빨리 넘어가요.
음.
형은 이렇게 치면 바로 이렇게 쳐.
음.
바로 이렇게 친다고. 그러니까 양력이 살 겨를이 없는 것 같아. 조금씩은 살려야 되는데 옆으로가 무서워, 이상하게. 잘 안 돼.
오른쪽에 딱 들어놓았을 때 좌aileron 보정기 살짝씩만 넣어주면 돼.
맞아.
어.
그런 것 같아.